자, 국제약품 주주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서울 서남권에서 말라리아 비상 소식이 들리면서 지금 국제약품의 주가가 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여기서 국제약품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볼 건데요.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국제약품 같은 경우에는 이 테마성이 굉장히 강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한 번씩 이슈가 나올 때마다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오고 반등이 나오고 매집 들어오고 반등 나오고 이런 것들을 반복을 했던 종목인데, 자, 이번에는 이상하게도 뭐 여러가지 소식들이 들리는데 반등이 좀 시원찮게 나왔죠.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구간에서 저항선을 형성해 놓고 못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럼 이번에 과연 뚫어줄 수 있을까? 저는 이번에는 좀 뚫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저항선 구간이 여기 팔천 원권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일단 말라리아 소식이 나오면서 확진자들이 좀 나왔는데, 아무래도 모기라는 이 매개체를 이용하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퍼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보다 적절한 대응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 이 사태가 좀 더 커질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올라온 모습을 보시면, 자, 한번 이렇게 치솟았다가 단기적 급매물들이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단기적 급매물들을 소화해내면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여기서 이미 어느 정도 단기적 물량들이 소화가 됐고, 그래서 내일이 가장 중요한 날이긴 한데, 내일 만약에 삼 퍼센트 이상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이 구간을 뚫어주면 금방 여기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국제약품은 지금 테마로 움직이는 종목, 이렇게 단기적 수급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종목이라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테마를 활용해서 수익을 내려면 이렇게 확실한 신호가 나올 때 그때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냥 기다리기보다는 이렇게 확실한 신호를 봐가면서 매수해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차익 실현을 하고 나오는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테마가 나왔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지도 모르겠고, 어, 이 종목 자칫 잘못하면 진짜 고점에 물려가지고 한동안 여러분들이 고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는 말씀은 적절한 구간에서 차익을 실현을 해라. 계속해서 들고 가지 마시고, 만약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수익을 보고 나간다, 그러니까 여기 구간에 도달했을 때 더 뚫어줄 가능성도 있지 않냐라고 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물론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것은 그냥 단순히 추측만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막상 이 구간에 도달했을 때 우리가 실시간으로 매도세가 어떻게 나오는지, 세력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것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만큼 이 단기적 수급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하는 종목은 난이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적절하게 차익 실현을 해라. 그래서 만약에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이렇게 제가 별도로 뭐 도움 드릴 수 있는 방법은 있지만, 되도록이면 급하게 매매하시는 것보다 좀 더 안정되게 여러분들이 확실한 매수 신호에 들어갔다가 매물대에서 빠져나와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약품 주주분들 지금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나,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특히나 내일 갑자기 음봉을 만들어주면서 떨어지면은 그때 또 당황해서 급하게 내놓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확실하게 봐야 되는 신호들, 그러니까 세력들이 빠져나가냐, 이 단기적 물량들에 의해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제가 한 가지 예시로 보여드리자면은 이날 삼월 이십이일의 모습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어요. 자, 이때 양봉을 만들면서 올라가긴 했지만 그 다음부터 주가가 밀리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때의 분차트를 보시면, 자, 이렇게 올라갈만 하면 갑자기 급매물들이 쏟아지고 또 쏟아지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올리긴 했지만 또다시 누군가는 이렇게 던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누군가는 위에서 계속 정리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신호들을 못 보고 여기서 더 올라갈 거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여러분들이 들어가게 될 경우에는 고점에 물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신호들, 그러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대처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종목 매매할 때 직장인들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왜냐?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게 어렵기 때문에 직장인들은 본업도 있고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워낙에 변수가 많다 보니까 여기에 적절하게 대응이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국제약품 주주분들 일단은 여러분들 내일 모습 보면서 세력들이 빠져나가는 흔적들이 보이지 않으면 계속 들고 있어도 되지만, 만약에 세력들이 좀 빠져나간다, 좀 눌러주는 움직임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또다시 이런 식으로 눌러준 다음에 갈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매도 타이밍을 잡아가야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구간이 상당히 어려운 구간입니다. 딱 변곡점 부근이에요. 내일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올라갈 수도 있고 다시 내려갈 수도 있는 그러한 변곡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시간으로 보면서 내일 모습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상황 판단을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내일 제가 좀 모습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영상으로 대응해 드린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제가 별도로 문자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칠사이오 공오공육인데 저한테 국제약품이라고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국제약품 주주분들한테 상황에 맞게 이렇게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여기서 한 번의 반등, 그러니까 기존에 여기 팔천 원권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얘네들이 한번 매집을 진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마땅히 큰 반등이 나오지 않았잖아요. 자, 이때도 그렇고 그전에도 그랬고 그래도 한 번의 반등은 좀 크게 만들어줬는데 이때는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사태를 활용해서 그래도 한 번 더 치고 올라갔다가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에서 급하게 매도할 필요 없다. 내일 음봉이 나오는 게 단순히 음봉만 보고 판단할 게 아니라 세력들이나 뭐 급매물들이나 단기적 물량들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고 대응을 하자고요. 그래서 혼자 대응 힘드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국제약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대응 방안 말씀드릴 테니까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매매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주로 선호하는 방법은 이렇게 급하게 매매하는 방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용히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올 때 이때 들어갔다가 올라간 다음에 차익 실현하고 나오고 이런 방법을 선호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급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미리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국제약품 같은 경우에는 이 세력들 자체가 단기 세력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단타 세력들이기 때문에 치고 빠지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선호하는 종목은 이런 식으로 단타 세력이 아니라 좀 더 큰 그림을 그리는 세력들. 그러니까 저점에서 꾸준하게 매집을 한 다음에 나중에 크게 치고 올라갔을 때 그때 팔고 나가는 세력들. 그렇게 되면 우리가 급하게 매매할 거 없이 그냥 이런 구간에서 매수했다가 좀 기다렸다가 나중에 주가가 오르고 난 다음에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슬슬 빠져나가기 시작을 하면 우리도 그때 같이 매도하고 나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제가 지금 선정해둔 게 세 개가 있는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 드려가지고 같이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제약품 주주분들 이번에 국제약품 잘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지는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 보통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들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재료라든가 실적이라든가 테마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받쳐주는 종목이어야지, 어느 정도 트렌드에 맞게 흘러가야지 우리가 이런 종목을 매수했을 때 크게 올라가고 그리고 그만큼 우리의 수익도 커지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딱 세 개 종목인데 이 종목 공유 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하는지 분명하게 아셔야 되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보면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땐 아무런 관심이 없다가 막상 올라가고 나니까 그제서야 관심을 갖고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급하게 매매하다 보면 잘못하면 진짜 이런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나마 이 종목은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와 주니까 망정이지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는 종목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급하게 매매할 거 없이 이렇게 저점에 있을 때 마치 농사 짓듯이 미리 씨앗을 뿌려놓고 나중에 이 씨앗이 자라서 싹이 트고 열매가 맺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수확해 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켐이라는 종목도 제가 일월 십팔일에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역사를 쓸 종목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결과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피엔티라는 종목도 제가 삼월 육일에 자, 이 종목 조용히 세력들이 매집 중이다, 그래서 우리도 함께 매집을 하자, 이 종목이 기본적으로 두 배는 올라갈 종목이니까 같이 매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구간에 미리 들어가 있었다가 기다린 결과 실제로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기본 두 배 이상은 올라갈 종목이고, 뭐 이게 순차적으로 올라갈지 동시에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건 지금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굳이 매수하지 않더라도 아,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한 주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지켜만 봐도 좋으니까 우리가 급하게 매매하지 않아도 이런 구간에 미리 들어가서 어떻게 수확을 하는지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입니다.
저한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유 드릴 건데요. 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한 개 종목은 이차전지 관련주로, 자, 지금 보셨다시피 아까 엔캠도 그렇고 지금 피엔티도 그렇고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포스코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 주목받지 않은 잠재력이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이고, 자, 이 종목도 뜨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매집에 들어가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종목은 미국 대선 관련주인데, 자, 미국 대선이 십일월에 있죠. 그렇다면 이 정책 관련주로 구월, 시월이면 분명하게 이 관련주들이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여러분들이 매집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미리 이렇게 씨앗을 심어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한 개의 종목은, 자, 이건 좀 특별한 종목이라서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공유를 드릴 건데, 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 나머지 한 종목도 공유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놓치지 말고 이번에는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들 세력들이 매집 중이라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공공연하게 밝혀버리면 이 세력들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게 올라갈 종목을 지연시킨다라든가 아니면 인위적으로 눌러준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변칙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문자로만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시고 계신데 이게 수급이 안 꼬이려면 저는 딱 어, 이백 명까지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이걸 초과하게 되면 그때는 더 이상 공유드리지 않고 제가 뭐 다른 종목을 발굴하던가 그렇게 해봐야죠. 그래서 지금 일단 이 종목들을 먼저 공유 드릴 테니까 아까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제 채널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이에요. 아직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수익을 안겨다 드리면서 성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수익도 지금은 미약할지언정 저희 채널과 함께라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손실을 보고 있다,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지금까지 했던 방법이 안 된다면 다른 방법으로 해봐야죠. 그렇게 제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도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